볼트메이커. 네, 우리 덕구가 지금 이렇게 진드기 혹시 보셨나요? 좀 자세히 좀 한번. 네, 이렇게 진드기, 진드기를 모습을 보여주시죠. 강한, 어허, 가만있어.
가만히 있어.
어디서 이렇게 진드기 하나, 요즘에 살인 진드기 굉장히 위험하죠. 보시면 요, 요게 지금 진드기가 피 빨아먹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한번, 한번 자세하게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, 이런 거 진, 저 보시면 다리도 있고, 야, 진드기가 엄청, 이거 살인 진드기면 지금 큰일이거든요. 저희가 찐득이를 좀 제거하는 모습. 전 실장님, 전 실장님, 찐득이 좀 이거 좀 제거 좀 해주십시오.
예.
이거 니빠로.
잠깐만.
우리 전 실장님께서 강아지 찐득이 여기 내가 손 쥐고, 쥐고 있지.
야, 니가 어떻어?
어. 이게 잠시만 좀, 좀 더 보고. 와, 꽉 잡고 있어.
음.
와, 형님 찐득이 이렇게 생겼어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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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, 안 보여. 털, 털, 털. 가만히 있어. 아니,
야, 이거 잘라도 돼? 근데 얘 엄청나게
아니, 아니,
아니, 자르는 게 아니라
빠르네.
찐득이를, 찐득이를 띄어내야죠.
띄어내야죠.
잡아가 뛰어내라고?
예.
예, 예. 오, 오.
오이. 아픈 모양인데, 얘?
<laughs> 아니, 아니, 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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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띄어야 돼, 이거.
그러니까 많이 힘들어하니까 빨리, 빨리 띄어야 돼요.
잠깐만. 야, 니빠 말고 그만 찝는 걸로 해야 되겠다.
아니, 니빨에 해요. 상관없어요. 꽉 잡고 있어요. 꽉, 꽉. 와, 안 또, 와, 어, 와, 아니, 봐주세요.
잘라내세요.
놔, 놔주세요. 바닥, 바닥에다. 여기 있다. 아!
얘 먹는 거 아니야?
먹어도 어쩔 수 없죠. <laughs> 그러니까. 와, 이 살아있는 찐득이 모습. 와, 지금 피가 어마어마하게 먹어서 움직이지도 못한, 뒤집어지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찐득이입니다. 와, 덕구 저리가, 저리가, 엄마. 찐득이한테 물려오고. 자, 우리 최 실장님께서 화형식, <laughs> 아니, 발, 어, 이거 태워 죽여야 되나? 화형식 토치 없어? 자, 이제 <laughs>
야, 그래도 찐들기가 저 딱 붙어가지고 자세가 예쁘네, 그냥.
아직 안 죽은 거 아니야?
어, 저 정도에 안 죽었으면 말이 안 되죠.
저희가
씹는 놈이 엄청난 놈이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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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진드기 새끼 무서워. 와, 여러분 찐득이입니다. 진드기, 살인 진드기 조심하시고 야외 나가실 때 애완견들 혹시 있으시면 조심하시고 진드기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리가! 덕구! 저리가! 감사합니다.